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스메이드입니다. 이번 주 테라클래스 주제는 영양소 바로 알기 일 편 필수 비타민이었습니다. 비타민은 우리에게 익숙하긴 하지만 종류가 많아서 헷갈리기도 하는데요. 저와 함께 다시 정리해 볼게요. 먼저 비타민이라는 말은 천구백십일 년 카지미르 풍크라는 폴란드 화학자가 라틴어로 생명을 뜻하는 비타와 아민기를 가진 질소 화합물이라는 아민을 합쳐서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아민이라는 뜻으로 처음 이름 붙였는데요. 비타민에는 아민과 다른 구조를 가진 것도 있다는 것이 밝혀져서 아민에서 이를 빼고 현재의 비타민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음식이나 건강기능식품으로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음식을 골고루 먹으면 건강기능식품을 따로 섭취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견도 있지만 현대인들은 비타민이 많은 채소나 과일 섭취가 적기도 하고요. 섭취한다고 하더라도 토양 오염과 상업적인 농업 재배로 인해서 식재료에 예전만큼의 영양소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으로 보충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비타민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처럼 에너지원으로 쓰이진 않고 아주 적은 양이 필요하지만 우리 몸의 여러 기능을 조절해주고요. 에너지를 생성할 때 필요한 효소나 효소의 역할을 보조하는 조효소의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비타민은 크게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수용성 비타민에는 비타민 B, 비타민 C가 있고요. 지용성 비타민에는 비타민 A, D, E, K가 있습니다. 우리가 섭취한 수용성 비타민은 소장에서 다른 영양분과 함께 혈관으로 흡수가 되고요. 지용성 비타민은 소장 림프관을 통해 흡수됩니다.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의 가장 큰 차이는 체내에 저장을 할 수 있는지 여부인데요. 수용성 비타민은 체내에 저장되지 않아서 사용되지 않고 남는 양은 몇 시간 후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그래서 많이 먹어도 지용성 비타민에 비해 독성 위험은 적지만 결핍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반대로 지용성 비타민은 체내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결핍증은 덜 생기지만 과용하면 체내에 쌓여서 독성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비타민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수용성 비타민 중 비타민 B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B군은 그냥 B라고 하지 않고 B군, B복합, B콤플렉스라고 불리는데요. 처음에 발견되었을 때는 단일 비타민인 줄 알았지만 화학적으로 구분되는 다양한 비타민이라는 것이 밝혀져서 일 번부터 번호를 붙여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여덟 개의 비타민 B가 인체에 꼭 필요한 필수 비타민이에요. 첫 번째로 비타민 비 원은 티아민이라고도 하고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꿀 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 원이 부족하면 건망증, 우울감, 피곤함을 겪을 수 있고요. 심하면 각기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리보플라빈이라고 하는 비타민 비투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만들고 점막을 유지하는 데도 필요해서 부족하면 구내염이 생기기 쉬워요. 비타민 비쓰리는 나이아신이라고도 하고요. 에너지를 생산할 때 꼭 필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 혈당 수치를 조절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비쓰리가 부족하면 순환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어요. 비타민 비파이브는 판토텐산이라고 합니다. 지방산 생성에 관여하고 코티졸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데도 필요합니다. 상처를 치료하는 일도 해서 판테놀이라는 형태로 연고나 화장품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피리독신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비식스는 세포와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면역 기능을 돕기도 합니다. 비타민 비세븐, 비오틴은 지방과 단백질 대사에 필요하고 피부, 머리카락, 손, 발톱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비타민 비나인은 엽산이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하죠. 임산부가 꼭 먹어야 하는 영양제로도 알고 계신데 세포 분열과 디엔에이, 알엔에이 생성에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단백질이 소화될 때 엽산이 부족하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이 많이 생성되는데 제이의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릴 만큼 혈관 건강과 혈액 흐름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엽산이 부족하지 않게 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비십이는 특이하게 코발트 금속 이온을 포함하고 있어서 코발라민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 코발라민은 방금 전 알아본 엽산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해주고 적혈구를 포함한 신체의 모든 세포가 성장하고 분열하는 데 필요합니다. 면역작용에 반드시 필요한 백혈구 건강도 비타민 비십이가 지켜줍니다. 이렇게 비타민 B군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많고 서로의 작용을 돕기 때문에 각각 섭취하는 것보다 복합체로 섭취하는 것을 권하고 있고요. 비타민 B군의 역할을 다섯 가지로 정리하면 에너지 비타민, 면역 비타민, 피로회복 비타민, 신경 비타민, 항스트레스 비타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타민 C에 대해 알아볼게요. 비타민 C는 거의 모든 과일이나 채소에 들어가 있지만 파괴되거나 손실되기 쉽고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아서 반드시 외부로부터 섭취해야 합니다. 식약처에서 권장하는 비타민 C 하루 권장량은 백 밀리그램인데요. 흡연자의 경우 담배를 피울 때마다 비타민 C가 손실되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섭취를 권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는 세포질, 혈장같이 우리 몸에서 액체로 된 부분을 유해산소로부터 보호하는 수용성 항산화제 역할을 하고요. 지용성 항산화제인 비타민 E가 역할을 마친 후 다시 재생될 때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관절, 연골, 피부 등을 구성하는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요즘 콜라겐 영양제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런데 콜라겐은 영양제나 식품으로 섭취한다고 해서 직접적으로 증가되진 않고요. 콜라겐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가 될 순 있어요. 그래서 먹는 것도 도움은 되겠지만 체내에서 만들어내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 C입니다. 그리고 장내 환경을 산성화시켜서 철분, 칼슘 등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돕고요. 지방을 에너지로 만들 때도 쓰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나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과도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하고요. 면역 물질을 형성하는 데도 관여합니다. 비타민 C는 섭취 후 몇 시간 후면 배출되기 때문에 하루에 몇 번으로 나눠서 드시는 게 좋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비타민 C가 고갈되기 쉬운 흡연자나 술을 많이 드시는 분, 스트레스가 많은 분, 평소 과일 채소 섭취가 부족한 분들은 비타민 C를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타민 A에 대해 알아볼게요. 비타민 A는 베타카로틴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전구체로 간에서 비타민 A로 바뀌게 되고요. 비타민 A는 많이 복용할 경우에 독성 증상을 일으킬 수 있지만 베타카로틴은 그럴 위험이 없고 항산화 효과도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A는 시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해서 결핍되면 야맹증이 오기 쉽고요. 항산화제 역할을 하고 소화기와 비뇨기의 점막과 같은 상피 조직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비타민 D는 일주일에 세 번 십오 분씩만 햇빛을 받으면 필요한 양이 충분히 생성되기 때문에 햇빛 비타민이라고도 불려요. 그래서 별로 부족할 것 같지 않은데 의외로 대다수의 한국인들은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해요. 위도상 여름을 제외한 계절에는 일조량이 적은 데다가 많은 사람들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고 외부 활동이 많지 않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비타민 D의 가장 중요한 효능은 칼슘 흡수를 촉진해서 뼈 건강과 키 성장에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비타민 D가 없으면 소화기관은 칼슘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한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고요. 남성과 여성의 생식 조직에서 많이 발견되고 성호르몬 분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면역력 증진과 세포 건강, 그리고 우울증과 불안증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비타민 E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비타민 E는 토코페롤이라고도 불리고요. 식물성 기름에 많지만 섭취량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가 되고 지방과 같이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쓰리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비타민 E는 대표적인 항산화제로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서 지질로 이루어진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고요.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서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줍니다. 적혈구 생성에도 도움을 줘서 비타민 E가 부족하면 용혈성 빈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K는 장에 서식하는 좋은 세균에 의해 생성이 돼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장내 세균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식품이나 영양제로 섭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단백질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해서 부족하면 피가 멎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뼈 형성에도 관여하기 때문에 제대로 섭취하지 않으면 골밀도가 낮아지고 골다공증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덟 종의 비타민 B군을 포함한 열세 종의 비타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요약해서 정리하면 비타민이란 생명유지에 필수적인 유기화합물로 크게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으로 나눌 수 있고요. 수용성 비타민에는 비타민 B군과 비타민 C가 있습니다. 비타민 B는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는 데 꼭 필요하고 비타민 C는 수용성 항산화제로서 역할을 합니다. 지용성 비타민에는 비타민 A, D, E, K가 있고요. 비타민 A는 눈 건강, D는 칼슘 흡수, E는 지용성 항산화제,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현대인들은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섭취가 부족하기 때문에 식품이나 건강기능식품으로 챙겨 드실 필요가 있고요. 다양한 비타민들이 유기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개별 비타민보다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종합 비타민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적지 않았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블로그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정리해 두었으니까 블로그도 방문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